기도한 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더 나빠질 때가 있습니다. 그 순간은 누구나 당황스럽고 좌절하거나 방황합니다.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거절했다는 뜻입니까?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귀 기울이시지 않는 것일까요? 좌절과 방황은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. 그리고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는 계기가 됩니다. 슬픔과 눈물과 이별과 죽음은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분명 낯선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사건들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가르쳐 줍니다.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눈뜨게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.